시사톡톡. 시사 상식도 높이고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는 한 주간의 시사 이슈를 다룬 시사 퀴즈 코너 시사톡톡 시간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이효림 시사캐스터와 함께 말씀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효림입니다.
네.
아, 아나운서님 혹시 학교 다닐 때 네.
학교요?
<laughs>
학교라고 하면 대학교?
뭐, 고등학생 때도 좋고요.
더 옛날도 좋고요.
어릴 때 용돈 부모님한테 받으셨잖아요.
예, 예.
혹시 용돈 받으시면 어디에 쓰셨나요? <laughs>
용돈 일단 이런 말씀을 우리 청취자분들께 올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성인이 돼서 이제 대학교 다닐 때는 뭐 용돈 아껴가지고 뭐 술도 한잔하고 친구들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고등학교 때는 제가 그 사복을 입는 고등학교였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용돈 모아서 옷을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음, 저금은 따로 안 하셨나 봐요.
예.
<laughs>
저금. 머릿속으로 그 저금이란 단어를 기억은 했지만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이게 저도, 아, 이번에는 돈 좀 모으나?
예.
이러다가 싶다가도 좀 늘 금방 좀 꺼내서 쓰게 되더라고요.
예. 오, 최근 이야기입니까?
<laughs>
아니면 학창시절 말씀이십니까?
최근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최근에도 마찬가지고 좋습니다. 이 저축이라는 게 사실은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네.
어릴 때 받은 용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모아놓고, 뭐, 아, 예쁘다 하면서 주셨던 그 어르신들이 주셨던 그런 용돈들, 그런 것들을 지금 제가 다 갖고 있었다면, 네, 좀 큰 목돈이 됐을 텐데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니까요. <laughs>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는요.
<laughs> 네네.
지금 모아서 나중에 돌려받는 게 또 하나 있죠.
오?
바로 국민연금인데요.
아, 국민연금 그렇게 이어가신다고요?
네. <laughs> 네, 오늘 시사톡톡의 이 핵심 키워드가 국민연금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좋습니다. 예. 어허. 보니까 그 권수경 리포터하고 한 주씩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코너 하시는데 요즘에 좀 두 분이서 맞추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가요?
이렇게 뭔가 잘 풀어가시네요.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국민연금에 대한 말씀을 우리 청취자분들께 올릴 거고요.
네.
네, 핵심 키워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요즘 정부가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제 이걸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지금부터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시죠.
좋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키워드입니다. 고3 국민연금 자동 가입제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퀴즈가 있잖아요. 퀴즈 참여는 샵 1133번입니다. 문자 지금부터 주실 수가 있겠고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자, 보이는 라디오도 지금 진행 중에 있거든요. 너튜브 검색창에 김용석의 시사메이트 혹은 우리 이효림 시사캐스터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화면 보시면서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퀴즈 어떤 건가요?
아, 네. 오늘 퀴즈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에는 다양한 급여가 있는데요.
네.
그중 이것은 국민연금 가입자가 노령에 도달해서 일정한 나이가 됐을 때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매월 정기적으로 받는 연금입니다.
어허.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노령연금, 2번 퇴직연금입니다.
네네. 저 좀 어렵네요.
네.
<laughs> 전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데, 자, 명칭을 좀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말씀해주신 그 퀴즈 문장 안에 힌트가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다른 연금으론 가입자가 사망했을 때 가족에게 지급되는 유족연금, 장애가 발생했을 때 지급되는 장애연금 등이 있죠.
음.
나이가 들면 받게 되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문제고요. 보기 1번 노령연금, 보기 2번 퇴직연금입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 샵 1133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들어가는 이곳으로 지금부터 문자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국민연금 요거 정확히 어떤 건지 한번 쫙 풀어주시지요.
네.
네.
국민연금은요, 이 소득이 있는 만 18세 이상에서 60세 미만의 국민이 10년 이상 보험료를 내면 소득 활동이 중단된 이후에 그 매달 연금을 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 뭐 나이가 들거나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했다 이런 사유로 인해서 더 이상 직업 활동을 할 수 없게 되더라도 어느 정도 경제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네. 그렇죠. 자, 보험료 납입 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커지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매달 9만 원씩 10년을 내게 되면 월 20만 원, 20년을 내게 되면 월 41만 원 상당의 연금을 받게 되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국민연금을 들기 위해선 본인이 직접 가입을 신청해야 하잖아요. 이 가입률이 얼마나 됩니까?
아, 전체 가입률은 꽤 높은데요.
아, 그래요?
2023년 말에 집계된 통계에 따르면요. 우리 국민의 73.9%가 국민연금에 가입을 했습니다.
오. 아, 네.
근데 문제는 이 18세에서 24세 청년들의 가입률이 겨우 24.3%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네. 아, 그래요. 자, OECD 국가 평균이 80%라고 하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그 24%면은 뭐 거의 뭐 한 3분의 1 정도, 절반도 안 되는 수치인데.
음. 네. 네. 맞아요.
자, 우리나라 청년들이 연금 가입에 유독 이렇게 소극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까?
아, 일단 요즘 저 같은 뭐 대학생들이나 취업준비생 아니면 군복무 중인 청년들은 이거에 가입해야 된다는 사실 자체를 잘 모르기도 하고요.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보통 이제 경제활동 소득이 있을 때 가입을 해서 보험료도 내기 시작하는데 요즘 취업이 그렇게 어렵잖아요.
예. 맞아요. 아, 어렵죠.
그래서 청년들의 노동시장 진입 시기 자체가 계속 늦어지다 보니까 연금 가입 시점도 좀 같이 늦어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네요. 자, 그런데 이 국민연금은 가입이 늦어질수록 나중에 받을 수 있는 액수가 당연히 줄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지금 세대 청년들이 충분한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선 뭔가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일명 고3 국민연금 자동 가입제 이걸 추진하고 있는 건데요.
자동 가입제요.
네, 이 제도대로면 우리가 지금처럼 연금 가입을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요.
예.
만 18세가 되면 자동으로 가입이 되게 됩니다.
이제 18살 딱 되는 순간 싫어도 가입이 일단 되는 자동 가입제입니다.
네, 맞아요.
지금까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인데요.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취업 전에 청년들은 별다른 소득이 없잖아요.
네.
근데 이 가입까지는 뭐 그래 자동으로 된다 쳐도 보험료 납부. 근데 돈이 있어야 보험료도 납부를 할 텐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지금 초기 첫 달에서 세 달까지는 국가가 무료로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방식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석 달까지는 나라에서 보험료를 대신 대납을 해주는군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이후로는 가입자 본인이 보험료를 계속 납부할지 아니면 납부 예외자라는 게 있거든요.
납부 예외자요.
네, 이 신분으로 전환을 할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납부 예외자. 이 전환은 뭔가요?
이거는 말 그대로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건데, 뭐 대학 생활이나 취업 준비할 때처럼 소득이 없을 때 이 제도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하. 자, 예를 들자면 이제 제가 군복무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 뭐 대충 잡아서 2년 동안 이제 비게 되지 않습니까?
네,
자, 2년 정도 예외 신청을 해뒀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납부 예외자 전환을 시킨 거죠. 전역하고 이제 뭐 아르바이트도 좀 하고 해서 돈이 좀 생겼어요. 목돈이 좀 생겼습니다. 그럼 2년치 보험료를 그동안 못 냈잖아요.
네.
그걸 한 번에 이렇게 확 내도 되는 건가요?
아, 네. 지금 예로 들어주신 것처럼 그런 경우에 이제 보험료를 나중에 더 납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오. 아, 그래요?
대신에 전부 가능한 건 아니고요.
네네.
최대 10년치까지만 네, 가능하도록 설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10년치까지. 그렇군요. 자, 근데 이게 아직 법이나 제도로 완전하게 확정된 건 아니고 이제 뭐 구상 계획 단계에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일단 2027년에 1차로 최초 45만 명에게 적용하는 걸 목표로 지금 여러 추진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쯤에서 오늘 퀴즈 문제 한 번 더 언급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나라 국민연금에는 다양한 급여가 있는데요.
네.
그중 이것은 국민연금 가입자가 노령에 도달해 일정한 나이가 됐을 때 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매월 정기적으로 받는 연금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노령연금, 2번 퇴직연금.
자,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샵 1133번으로 응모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추가됩니다.
자, 생각보다 이 제도 도입에 반대하는 의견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음.
이 취지만 봐서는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어떤 게 이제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걸까요?
아, 사실 지금 이 제도를 두고 찬반 논쟁이 굉장히 거센데요.
예.
반대하는 쪽에서는 아무래도 재정 문제를 가장 우려합니다.
재정 문제. 사실 국민연금 재정 상황이 장기적으로는 위태롭다.
네.
한계치에 좀 다다랐다. 설계가 좀 잘못, 그러니까 지금 시점으로는 좀 설계를 잘못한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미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가 청년들 보험금까지 이렇게 대신 내주고 그러면 재정 악화가 더 빨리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청년들이 일찍부터 연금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이제 18세가 되는 순간 자동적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전보다 이 재정이 더 많이 확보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보험료 납부 여부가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이잖아요.
네네. 음, 예.
그렇다 보니까 청년들이 실제로 보험료를 얼마나 낼지 이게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재정 안정성이 커질 거다.
음.
이렇게 내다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긴 합니다.
아, 이게 또 강제를 할 수 없고 어쨌든 간에 이게 전환을 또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보니까요.
네.
자, 요즘 청년들이 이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황에서 무작정 자동 가입을 시키는 것은 역시 무리다. 이런 의견도 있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음,
이 제도가 도입되고 나면 청년들이 스스로 납부 여부를 좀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지금 노후 준비에 대해서 명확하게 개념이 다들 없는 상태인데 과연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우려가 있는 거죠.
예. 음. 그렇죠. 자, 말씀을 들으니까 일단 연금 가입이나 노후 준비에 대한 사회적인 공감대 형성을 먼저 확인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이 제도 도입을 기대하고 있는 측의 목소리도 많은 것 같은데 좀 들려주시죠.
아, 그렇죠.
네.
일단 청년들 가입 기간이 길어지면 연금 수입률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기 때문에 노후 보장이 지금보다 좀 잘 될 확률이 높고요.
네.
궁극적으로는 또 국민의 연금제도 참여 기반 자체가 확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연령층이나 소득에 상관없이요.
그렇죠. 자, 지금 제도로는 직장 다니시는 청년분들은 자동으로 연금 가입이 되는데 취업을 하지 못한 청년분들은 그렇지 않다 보니까 가끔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었잖아요.
네.
이런 문제도 해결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실제로 정부가 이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제 이걸 소개할 때 청년이라면 모두 같은 출발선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된다.
음.
이런 원칙을 강조했었거든요.
네. 자, 혹시 비슷한 방식으로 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해외 국가들 사례 그 중에서 우리가 좀 참고해 볼 만한 그런 모델들이 좀 있을까요?
음. 아, 완전히 같은 형태는 아닌데요.
네네.
뉴질랜드의 키위세이버라고 네, 자동 가입을 하고 나면 가입자가 그 이후에 이제 1년 동안 보험료를 잘 내면 정부가 일정 금액을 추가로 지원해주는 방식의 제도가 있습니다.
뉴질랜드요? 예. 어허. 네.
근데 이 제도 덕분에 뉴질랜드 청년들의 보험료 자발적 납부율이 굉장히 높고요. 또 연금 재정 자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 완전히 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뉴질랜드의 아까 말씀하신 키위세이버요? 먹는 키위인가요?
네.
아, 자.
이게 제도 명칭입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키위세이버라고 자동 가입 이후에 가입자가 1년 동안 보험료를 잘 내면 인센티브를 주는군요.
네.
일정 금액을 정부가 추가로 지원해주는 이 방식의 제도가 있다.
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2027년까지 이제 도입 2년도 안 남았어요.
네.
물론 지금 구상 단계지만 이 시점에서 청년이나 또 우리 청소년 자녀를 두신 학부모 청취자분들이 지금 많이 듣고 계실 텐데요.
음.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일단 자녀들까지도 지금의 국민연금 제도부터 확실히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게 좋고요.
네.
또 앞으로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뭐 지금 계획이랑 확정안은 또 완전히 다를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럴 수 있죠. 자, 정말 지금 구상대로 제도가 완성될 경우를 대비해서 아까 설명해드렸던 납부 예외 제도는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이걸 좀 미리 구상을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대학 등록금, 또 생활비 이런 것과 더불어서 국민연금 보험료도 지출 계획에 미리 포함을 좀 해두시면 좋겠죠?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께서 퀴즈 정답과 함께 오늘 내용에 대한 의견을 쭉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495번님. 매월 25일 연금 받는 날이고요. 바로 내일이네요. 라고 문자 주셨습니다. 2893번님. 정답은 1번 노령연금이고요. 정말 정말 필요한 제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문자 주셨습니다. 7596번님. 저도 이 노령연금 정답이죠. 따박따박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0058번님. 정답은 1번 노령연금. 고등학생 국민 자동연금 가입. Good idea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이야기 주십니다. 자, 8698번님. 88년도 창단 멤버인데요. 젊었을 땐 이 국민연금에 왜 가입해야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나이 먹고 국민연금 수급을 해보니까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이거 미래에 언젠가 받을 거지만 당장 내 돈이 나가다 보니까 이거 좀 아까운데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데 어쨌든 좋은 취지라는 말씀들 많이 해주셨고요.
네. 맞아요. <laughs>
정답은 1번이죠. 노령연금이었습니다.
제가 정답 말씀해 드려버렸네요.
네.
<laughs> 제가 정답 너무 반가운 말씀에 제가 정답을 말씀해 드렸어요.
<laughs>
정답 우리 이효림 시사캐스터가 다시 한번 우리 청취자분들께 말씀해 주시죠. 오늘 정답 뭐죠?
네. 네, 많이들 맞춰주셨는데요.
<laughs>
정답은 1번 노령연금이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노령연금이고요. 자, 오늘 두 분께 선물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2893번님, 그리고 0058번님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7년 도입을 앞둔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제 무사히 추진을 마치기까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톡톡 이효림 시사캐스터와 함께 말씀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